네, 한강 작가님의 채식주의자 다 읽어봤는데요. 이 소설은 채식주의라는 화두를 수면 위로 꺼내들었지만 제가 느낀 숨은 주제라면 은은하게 심해에 가라앉은 젠더 갈등, 페미니즘을 이야기하는 것 같았어요. 또 다수성을 확보한 군중이 소수자를 어떻게 억압하는가에 대한 이야기 같았고요. 저는 늘 궁금했습니다. 나는 왜 동년배 남자들과 달리 젠더 갈등, 페미니즘 이런 거에 반감이 없는가? 흑인 여성이 차별받는 영화나 그거를 다루는 오리지널스 같은 책을 좀 내가 더 읽어서 그런 건가? 좀 많이 헷갈렸어요. 그런데 한강 작가님의 책을 읽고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젠더 갈등을 남성과 여성의 갈등이라고 대립구도로 해석하잖아요. 근데 이 책을 읽고서 든 느낌은 남자, 여자 둘 다 피해를 보고 있구나. 남성성에 관한 고정관념, 여성성에 관한 고정관념. 남자는 사내다워야지, 여자는 여자다워야지. 이런 고정관념에 질문을 던지는 운동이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남녀 대립이 아니라 고정관념을 지키는 자들과 고정관념에 반기를 드는 자들의 대립이더라고요. 그런 구도가 좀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참 감명 깊게 읽었어요. 이 책은 너무 이입의 힘을 키워서 몰입하면 아픕니다. 이입의 힘보다는 조망의 힘을 빌려와야 돼요. 줌 아웃. 가끔은 읽다가 마음이 불편하면 마음에다가 후시딘도 쫙 바르고요. 그러면 책 일부분 한번 낭독하겠습니다. 오늘 잘해야 돼. 사장이 부부동반 모임에 과장급을 부른 건 내가 처음이야. 그만큼 날 잘 보고 있다는 거야. 샛길을 이용해 최대한 서두른 덕분에 빠듯하게 약속 장소에 도착할 수 있었다. 한눈에도 고급스러워 보이는 널따란 주차장이 딸린 2층 집이 있었다. 늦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었다. 얇은 봄코트 차림으로 주차장 한켠에 서서 저녁바람을 맞고 있는 아내는 추워 보였다. 이곳까지 오는 동안 줄곧 아내는 말이 없었지만 워낙 그런 사람이었으므로 나는 개의하지 않았다. 말이 없으면 좋다. 어른들은 원래 저런 여자를 좋아한다고. 나는 조금 불편했던 마음을 손쉽게 떨쳐버렸다. 사장 내외와 상무, 전무 내외가 미리 와 있었다. 부장 내외는 바로 우리를 뒤따라 들어왔다.
묵례와 웃음으로 인사를 나눈 뒤 아내와 나는 코트를 벗어 옷걸이에 걸었다. 뜻없이 아내를 돌아본 순간 그녀의 가슴이 한눈에 들어왔다. 아내는 약간 달라붙는 검은 블라우스를 입고 있었는데 두 개의 젖꼭지가 분명하게 윤곽을 드러내고 있었다. 의심할 바 없이 그녀는 브래지어를 하지 않았다. 사람들의 눈을 살피려고 고개를 돌렸을 때 나는 전무 부인과 시선이 마주쳤다. 태연을 가장한 그녀의 눈이 호기심과 아연함, 약간의 주저가 어린 경멸을 드러내고 있는 것을 나는 알아보았다. 나는 뺨이 상기되는 것을 느꼈다. 여자들끼리의 사교적인 대화에 참가하지 않은 채 멍하게 앉아있는 아내를, 그녀를 흘끔거리는 시선들을 의식하며 나는 마음을 가다듬었다. 최대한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것만이 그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 같았다. 찾아오는데 어려움은 없었어요? 사장 부인이 나에게 물었다. 예전에 지나본 적 있습니다. 앞 마당이 좋아서 한번 들어와 보고 싶은 집이었어요. 아, 그래요? 정원이 참 잘 돼 있죠. 낮에 오면 더 좋아요. 저 창문으로 화단이 보이거든요. 그러나 음식들이 서빙되기 시작하자 내가 간신히 유지하고 있던 팽팽한 노력의 끈은 끊어졌다. 처음 우리 앞에 놓인 것은 탕평채였다. 가늘게 채 썬 묵청포와 표고버섯, 쇠고기를 버무린 정갈한 음식이었다. 그때까지 한마디의 말도 없이 자리를 지키고 있던 아내는 웨이터가 자신의 접시에 탕평채를 덜어놓으려고 국자를 드는 찰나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저는 안 먹을게요. 아주 작은 목소리였지만 좌중의 움직임이 멈췄다. 의아해하는 시선들을 한 몸에 받은 그녀는 이번엔 좀 더 큰 소리로 말했다. 저는 고기를 안 먹어요. 아, 그러니까 채식주의자시군요. 사장이 호탕한 어조로 물었다. 외국에는 엄격한 채식주의자들이 더러 있죠. 우리나라에서는 이젠 좀 형성돼가는 것 같아요. 특히 요즘에는 언론에서 하도 육식을 공격해대니 오래 살려면 고기를 끊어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도 무리가 아니죠. 아무리 그래도 고기를 아주 안 먹고 살 수 있나요? 사장 부인이 미소 띤 얼굴로 말했다.
아내의 접시가 하얗게 빈 채 남아있는 동안 웨이터는 나머지 9사람의 접시를 모두 채운 뒤 사라졌다. 화제는 자연스럽게 채식주의로 흘러갔다. 얼마 전에 50만 년 전 인간의 미라가 발견됐죠? 거기에도 수렵의 흔적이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육식은 본능이에요. 채식이란 본능을 거스르는 거죠. 못 먹는 것 없이 먹는 사람이 건강한 거 아니겠어요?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원만하다는 증거겠죠. 아까부터 아내의 젖가슴을 흘끔거리고 있던 전무 부인이 말했다. 마침내 그녀의 화살은 아내에게 직접 날아왔다. 채식을 하는 이유가 어떤 건가요? 건강 때문에? 아니면 종교적인 거예요? 아니요. 아내는 이 자리가 얼마나 어려운 자리인지 전혀 의식하지 않은 듯 태연하고 조용하게 입을 떼었다. 불현듯 소름이 끼쳤다. 아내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직감했기 때문이었다. 꿈을 꿨어요. 나는 재빨리 아내의 말끝을 덮었다. 집사람은 오랫동안 위장병을 앓았어요. 그래서 숙면을 취하지 못했죠. 한의사의 충고대로 육식을 끊은 뒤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제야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다. 아, 다행이네요. 저는 아직 진짜 채식주의자와 함께 밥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내가 고기를 먹는 모습을 징그럽게 생각할지도 모를 사람과 밥을 먹는다면 얼마나 끔찍할까. 정신적인 이유로 채식을 한다는 건 어찌됐든 육식을 혐오한다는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꿈틀거리는 세발낙지를 맛있게 젓가락에 말아먹고 있는데 앞에 앉은 여자가 나를 짐승 보듯 노려보고 있는 것과 비슷한 기분이잖아요. 좌중이 웃음을 터뜨렸다. 따라 웃으며 나는 의식하고 있었다. 아내가 함께 웃지 않는다는 것을. 허공을 오가는 어떤 대화에도 귀를 기울이지 않은 채 사람들의 입술에 번들거리는 탕평채의 참기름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그것이 모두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있다는 것을. 다음 음식은 깐풍기였고 그 다음은 참치회였다. 모두가 먹는 동안 아내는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았다. 작은 도토리알 같은 유두를 블라우스 속에서 뚜렷이 내민 채 거기 모인 사람들의 입술과 그 움직임을 샅샅이 빨아들이듯 지켜보았다. 10여 가지의 화려한 코스가 끝날 때까지 아내가 먹은 것은 샐러드와 김치, 호박죽뿐이었다.
다들 편안한가? 요즘 통 연락이 없던데. 죄송합니다. 제가 워낙 바쁘게 지내느라고요. 장인어른 건강하십니까? 우리 아들 똑같지. 정서방 하는 일 잘 되고. 나는 망설이다가 말했다. 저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집사람이... 영애가 왜? 무슨 일이라도 있나? 장모의 음성이 걱정이 어렸다. 평소에 장모가 특별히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던 둘째 딸이지만 자식은 자식인 모양이었다. 고기를 안 먹는답니다. 뭐라고? 고기를 전혀 안 먹고 풀만 먹고 삽니다. 여러 달 됐어요. 그게 무슨 얘긴가? 다이어트인가 뭔가를 하는 건 아닐 테고. 글쎄, 아무리 제가 말려도 듣질 않습니다. 덕분에 저도 집에서 고기 맛을 본 지 오래됐습니다. 장모의 말문이 막혔다. 막힌 틈을 타 나는 쐐기를 박았다. 집사람 몸이 얼마나 허약해졌는지 모릅니다. 그거 안 되겠구만. 옆에 영애 있으면 바꿔주게. 지금은 자러 갔습니다. 내일 아침에 전화하라고 하겠습니다. 아니야, 두 개. 내일 아침에 내가 전화하면 돼. 그 애가 왜 안 하던 짓을. 내 자네한테 면목이 없네. 전화를 끊은 뒤 나는 수첩을 뒤져 처형의 전화번호를 눌렸다. 4살배기 처 조카 녀석이 여보세요 고함치며 받았다. 엄마 좀 바꿔봐. 아내와 닮았지만 아내보다 눈이 커서 예쁜, 무엇보다 아내보다 여자다운 데가 있는 처형이 곧 수화기를 넘겨받았다. 콧소리를 섞어내는 처형과의 통화는 언제나 나에게 약간의 성적인 긴장감을 주었다. 나는 좀 전과 같은 방법으로 아내의 채식을 알려 좀 전과 똑같은 경악과 사죄, 다짐을 받아낸 뒤 수화기를 내려놓았다. 마지막으로 막내 처남의 전화번호를 누를까 하다가 지나친 것 같아 그만두었다. 장모는 이번에는 젓가락으로 탕수육을 들었다. 아내의 입 바로 앞까지 내밀며 말했다. 자, 어서 아 해라, 먹어. 아내는 입을 다문 채 예의 영문을 모르겠다는 듯한 눈으로 자신의 어머니를 바라보았다. 장모는 이번에는 쇠고기 볶음을 들었다. 아내가 여전히 입을 다물고 있자 장모는 다시 그것을 내려놓고 굴무침을 집었다. 너 어릴 적부터 이거 좋아했잖냐. 이거 실컷 먹어보고 싶다고 한 적도 있었는데.
예, 저도 기억나요. 그래서 어디 가서 굴을 보면 영애 생각이 났는데. 처형은 아내가 굴무침을 먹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큰일이라는 듯 장모를 거들었다. 굴무침이 집힌 젓가락이 입을 향해 점점 가까이 다가오자 아내는 몸을 뒤로 힘껏 젖혔다. 아내는 마침내 자리에서 일어섰다. 저 안 먹어요. 처음으로 아내의 입에서 또렷한 음성이 흘러나왔다. 뭐야? 고함을 지른 것은 비슷한 다혈질인 장인과 처남이 함께였다. 처남댁이 얼른 처남의 팔을 잡았다. 보고 있으려니 내 가슴이 터진다. 이 애비 말이 말 같지 않아. 먹으라면 먹어! 나는 아내가 죄송해요 아버지, 하지만 못 먹겠어요 라고 대답하리라고 예상했다. 그러나 그녀는 조금도 죄송하지 않은 듯한 말투로 담담히 말했다. 저는 고기를 안 먹어요. 절망한 장모의 젓가락이 거두어졌다. 늙은 그녀의 얼굴은 금방이라도 울음을 터뜨릴 것 같았다. 곧 폭발할 듯한 정적이 흘렀다. 장인이 젓가락을 집어들었다. 탕수육 한 점을 집어들고 상을 돌아 아내 앞에 우뚝 섰다. 평생의 노동으로 단련된 단단한, 그러나 어쩔 수 없이 허리가 구부정하게 굽은 뒷모습으로 장인은 탕수육을 아내의 얼굴에 들이밀었다. 먹어라. 애비 말 듣고 먹어. 다 널 위해서 하는 말이다. 그러다 병이라도 나면 어쩌려고 그러는 거냐. 가슴 뭉클한 부정이 느껴져 나도 모르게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아마 그 자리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그랬을 것이다. 허공에서 조용히 떨고 있는 장인의 젓가락을 아내는 한 손으로 밀어냈다. 아버지, 저는 고기를 안 먹어요. 순간 장인의 억센 손바닥이 허공을 갈랐다. 아내가 뺨을 감싸쥐었다. 아버지! 아버지! 처형이 외치며 장인의 팔을 잡았다. 장인은 아직 흥분이 가시지 않은 듯 입술을 실룩거리고 있었다. 한때 성깔이 대단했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장인이 누군가에게 손찌검하는 광경을 직접 본 것은 처음이었다. 네, 느껴지는 바가 있죠. 그렇다면 왜 우리는 다수성을 확보하면 기세등등해질까요?
진화심리학, 뇌과학에 따르면 우리는 같은 생각을 공유할 때, 또 같은 마음을 공유할 때 옥시토신이 분비돼서 살짝 무릇하고 또 작은 소름이 쫙 돋게 진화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유대감을 형성한 다수파의 끈끈함을 소수파가 항거에서 이기거나 개혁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네, 그치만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제가 이전 영상에서 알베르 까뮈의 부조리 철학을 다룬 부분이 있는데 그 영상 덧붙이면서 끝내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